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오늘도 찾아왔습니다. 자, 9월의 두 번째 주가 시작이 됐고요. 본격적인 가을이 시작된 되는 한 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월요일자 오늘 먼저 헤드라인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나투어와 모두투어가 노조를 만나서 머리를 맞대서 뭔가를 또 이렇게 양해도 구하고 약속도 하고 했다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델타항공이요, 마일리지 적립은 쉽고 사용할 수 있는 멤버십 사용처는 많고 라는 제목의 내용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아부다비죠. 예, 아부다비가 이제 백신 접종을 완료한 자를 대상으로 완전히 격리 없이 개방하고 백신 미접종자도 검사를 통해서 완전 개방한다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코오롱 계열 호텔의 리조트와 호텔이 ESG 경영을 강화한다는 소식 들어와 있고요. 텍스트 뉴스에서는 뉴질랜드의 그림 같은 풍경 속 액티비티 열전 보실 수 있습니다. 티웨이 항공은 티펫, 그러니까 그 애완 반려동물과 동반한 여행들, 그 어떤 서비스를 많이 제공하고 있죠. 편의도 제공하고 시즌2 새로운 혜택을 제공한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이 중에서 중요한 소식 몇 개 골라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월 6일 월요일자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모두 투어와 하나 투어가 노사와 어쨌든 뭐 지금 상황이 워낙 안 좋으니까 노사와 <laughs> 노사가 아니죠. 노조와 어떤 식으로든 아무튼 대화의 물꼬도 트고 또 노조와 설득도 하고 해서 어쨌든 이 지금 위기를 어쨌든 저 길어지고 있는데 이 위기를 한번 넘어가 보자라고. 예전에는 뭐 소위 잘 나갈 때는 노조랑 뭐 협상할 일도 타협할 일도 없죠. 사실 워낙 뭐 회사가 이렇게 잘 되니까, 그죠? 서로 서로가 좋으니까. 이런 상황에서 그래도요, 다른 뭐 우리가 흔히 뉴스에서나 보는 그런 제조업 기반에서 큰 기업들 그런 데에서 겪고 있는 그런 노사 갈등, 예? 이런 거는 크게는 없는 것 같아요. 그나마요. 뭐 하나투어가 지난 봄에 조금 이런 것 때문에 가슴앓이를 하고 뭐 불협화음도 있고 했는데, 그래서 잡음이 많이 났는데 이런 것도 이제 어느 정도 이번에 좀 협의를 통하고 소통을 통해서 어느 정도 이제 좀 기틀도 잡아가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 관련한 내용을 전해드릴 텐데, 먼저 모두투어가 코로나19 위기 대응 일환으로 진행된 희망퇴직 프로그램을 종료하고 노동조합과 내년 하반기까지, 올해 하반기가 아니라 내년 하반기입니다. 내년 하반기까지 휴직제도 연장 운영 등의 내용을 합의했다고 합니다. 노조와 사측, 노사 양측은 다가오는 10월부터 내년 12월까지 총 15개월에 걸쳐 유급휴가는 9개월. 그러니까 유급은 9개월, 무급은 6개월 휴직 운영에 합의했고요. 시장 회복 속도와 사업 전략에 따라서 회사 복귀 인력을 탄력적으로 조정한다는 방침입니다. 앞서 모두투어는 코로나19 사태 장기화에 따른 경영상 어려운 현실과 향후 회복 시점을 고려해서 인력 감축의 불가피성을 노조와 공감하고 희망퇴직을 시행한 바 있죠. 솔직히 노조와 공감은 아니죠. 노조는 어쨌든지 불만은 있겠죠. 하지만 어쩔 수 없죠. 그죠? 노조도 이해를 할 수밖에 없는 지금 현실이 그렇잖아, 상황은. 그죠? 공감까지는 좀 아닌 것 같고. 아울러 상황의 엄중함과 책임을 통감하는 차원에서 경영진을 포함한 모든 임원이 사직서를 제출한 바 있습니다. 이번 희망퇴직을 통해 경영진과 임원 일부를 포함한 임직원 약 300명이 회사를 떠나는데 전체 인력의 약 30%에 해당하는 수준입니다. 슬픈 소식입니다. 네. 모두투어 관계자는 단기 시장 회복을 기대하기 어려운 현실이나 이후에 안정성 있는 고용 유지 의지를 반영해서 합의를 도출했다면서 하반기 본격적인 위드 코로나 상황 전환에 따른 중단기 전략 수립과 시장 변화에 빠르게 대응하기 위한 조직 재설계를 통해 경영 정상화를 위한 노력을 지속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한홍민 부사장은 건강상의 이유로 지난 8월 31일자로 부회장직에서 물러났습니다. 이 소식은 저희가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말씀을 드렸죠. 이미 전해드렸는데 기사를 쓸까 말까 하다가 아무튼 네, 뭐 간단하게나마 좀 내보냅니다. 예. 건강상 아주 큰 일이 한번 당하실 뻔했는데 다행히 건강을 회복하셨고, 건강상의 이유도 있지만 이번에 이렇게 지금 모두가 희망퇴직하고 이런 것도 또 어느 정도 책임을 통감하는 차원에서 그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하나투어도요, 지난 8월 31일 첫 노사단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서울 광진구의 관광서비스 노련 사무실에서 열린 단체 협약 조인식에서 김진국 하나투어 대표와 박순용 하나투어 노조위원장이 85개 조항과 6개 부칙 조항으로 구성된 단협안에 서명했는데, 노조 사무실 제공을 비롯해서 조합원 25명당 250시간을 부여하는 방식의 근로시간 면제 인정 같은 노조 활동 보장 내용이 담긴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내용은 저희가 매일노동뉴스라는 매체에서 인용을 해왔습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투어도 좀 더 자세하고 소상한 내용의 좀 자료를 좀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으면 좋겠는데 그 소식은 안 나와서 어쩔 수 없이 다른 매체를 이용해서 전해드린다는 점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전해드린다는 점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상하네. 하나 제 개인적인 그러니까 뭐 텍스트 뉴스에서는 저희가 차마 기사로 표현할 수 없는 것들이 있잖아요. 방송을 통해서 몇 마디 좀 하자면 하나투어와 모두투어가 많이 힘들죠. 그죠? 힘들고 뭐 어쩔 수 없이죠. 어쩔 수 없이 뭐 임직원, 직원도 그렇고 임원도 그렇고 어쩔 수 없이 자리에서 물러나야 되는데 이 인원이 이제 이렇게 희망퇴직을 하고 어떤 식으로 퇴직을 한 인원들이 다시 그 자리에 그대로 온전하게 그 자리에 온다고 예상하는 분들은 아마 대부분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그 숫자가 그만큼 필요하지도 않을 것 같고요. 왜냐하면 패러다임 자체가 완전히 바뀌었으니까. 그죠? 바뀌고 있으니까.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중요한 건 어떤 기업이든 간에 앞으로 전략을 좀 어떻게 짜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과거는 과거고. 글쎄요. 뭐 참 아쉬움도 많고, 그죠? 제 주위에도 이번 뭐 희망퇴직으로 저랑 친분이 꽤 친한 뭐 하나모드 쪽 그 관계자 직원분들도 많이 그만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언제 다시 만날지는 모르겠지만 또 영원히 못 만날 수도 있겠죠. 예. 인생이 참 <laughs> 그렇습니다. 이런 일 겪으면. <laughs> 그죠? 다음 소식, 델타항공의 마일리지 프로그램 스카이 마일즈가 미국 주가시산 전문지로부터 뭐 상을 받았습니다. 예, 상을 받아서 축하드리고 장점들을 좀 소개했는데 장점들을 한번, 장점, 뭐 상 받은 건 상 받은 거고 장점들이 뭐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왜냐하면 항공사의 마일리지가 굉장히 좀 다르잖아요. 우리나라 마일리지가 가장 쓸데가 없다고 <laughs> 많이들 얘기들 하죠. 그죠? 근데 이제 핀에어 마일리지 같은 경우가 이제 가장 현실이 무슨 시장 볼 때도 좀 이게 무슨 뭐 마트 같은 데도 좀 쓸 수 있고 그런 건 있어요. 그죠? 자, DL, 델타항공의 마일리지 어떤 게 있나 볼게요. 메달리온 회원 자격 연장 및 엑셀레이터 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감사의 마음을 담아 고객이 다사다난한 한 해 동안 더욱 유연하게 여행을 계획할 수 있도록 델타항공은 최근 업계 내에서 가장 아낌없는 회원 자격 연장 조건을 제공하며 마일리지로 구매한 항공권으로도 회원 자격을 얻을 수 있도록 했다. 이는 올해 초 선보인 델타항공만의 회원 자격 엑셀레이터 활동의 일환이다. 델타항공은 2년 연속 메달리온 자격 마일을 적용해 스카이마일 추가 혜택을 자동적으로 연장할 수 있도록 했다. <laughs> 이런 게 있고요. 더욱 유연한 여행은 뭐냐면 보너스 여행의 변경 및 취소 수수료 없애고 출발 72시간 내 취소 시 마일리지가 삭감되지 않도록 했고요. 맞춤 여행 부분도 있어요. 뭐냐면 개별 항공권마다 델타 컴포트 플러스 좌석 무료 업그레이드 옵션 선택이 가능하시고요. 신규 파트너십도 있는데요. 미국 지역 항공사 케이프 에어, 항공서비스 플랫폼 기업 휠스업 및 티켓팅 전문 업체 티켓마스터 등 델타 항공 고객은 더욱 다양한 항공 및 비항공 업계의 신규 파트너십을 통해 마일리지를 더욱 쉽게 적립할 수 있고요. 고객이 지속적으로 이용 가능한 혜택도 많습니다. 만료되지 않는 마일리지. 만료가 없어. 아시아나 대한항공은 만료 <laughs> 따지느라 바쁘지. 델타항공 보너스 항공권 예약 시 블랙아웃 기간 없고요. 국내선 항공편 이용 시 델타원 좌석 무료 업그레이드, 메달리온 자격 마일 적립, 다이아몬드 및 플래티넘 메달리온 회원. 아까 메달리온이 아니라 아까 읽었을 때 메달리온이 아니라 메달리온이에요. 예. 제가 막 빠르게 읽다 보니까 뭐 아주 혜택들이 많아요. 아무튼 많어. 엄청 많어. 예, 많어. 생략. 다 생략 많고요. 대한항공과의 조인트 파트너십을 바탕으로 델타 스카이 마일즈 회원들은요, 대한항공 이용 시 마일리지 적립 및 사용이 가능하며 스카이패스 회원들 역시 델타항공 이용 시 마일리지 적립 및 사용이 가능합니다. 델타항공이랑 대한항공이랑 마일리지 상호 교차 적용 가능하다는 얘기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소식, 아부다비가 문을 엽니다. 전 세계 모든 국가에서 오는 백신 접종 완료자 관광객과 주민뿐만 아니라 그린 리스트, 이른바 녹색 명단 국가에서 오는 백신 미접종 방문객에게도 국경을 열고요, 격리 조치 해제합니다. 백신은 WHO가 승인한 백신만 인정되고요. 이번 발표와 적용은 9월 5일부터 효력이 발휘가 됩니다. 국제여행객의 원활한 입국 지원하고 방문객이 아부다비의 그린패스를 통해 아랍에미리트 수도인 아부다비에서 다양한 체험을 즐길 수 있도록 간단한 절차를 소개했는데요. 스마트 앱이나 웹사이트, 지금 자막에 나가 있는 요 웹사이트 ica.gov.ae 요거를 통해 여행일로부터 5일 전에 국제 백신 접종 증명서나 백신 접종 면제 문서를 등록하면 이에 대해 확인받을 수 있고요. 신청자는 여행 전에 다운로드 받아야 하는 관련 앱이 있어요. 대한 링크를 포함해서 SMS 확인 문자를 받게 되고요. 이 어플리케이션은 아부다비 그린패스를 활성화하는 데 필요한 사용자의 백신 접종 상태와 PCR 검사 결과를 보여주면 됩니다. 아부다비에 도착한 여행객은 공항 출입국 관리소나 ICA 스마트 앱 또는 웹사이트로부터 통일된 ID를 번호를 받고 어플리케이션에서 등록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 방문객은 공항에서 PCR 검사를 받은 후 그린패스를 활성화하고 아랍에미리트 내 모든 공공장소에 출입할 수 있습니다. 뭐 말이 복잡한데 백신 다 일단 맞으세요. 예, 맞으시고 막 확인서 지참하시고 관련한 웹이나 홈페이지에 등록하시고 아이디 번호 받으시면 됩니다. 12세 미만 아동과 이렇게 중증 장애가 있는 사람은 이제 코로나19 PCR 검사 면제 받습니다. 예. 그리고 더 자세한 얘기는 저희 텍스뉴스 보시면 돼요. 뭐가 있냐면 녹색 명단 국가 백신 접종 완료자의 여행객의 입국 방법, 그 다음에 녹색 국가인데 백신 안 맞은 사람의 입국 방법, 이런 게 있고요. 그러니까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하나하나 보시면 되고, 아무튼 일단 간추려 전해드리면 백신을 맞은 분들은 일단 필요 서류 띄고 앱에 가입해서 아이디 받으면 모든 활동 자유롭게 하실 수 있고, 백신 미접종자는 PCR 검사 좀 받으셔야 됩니다. 9일차, 뭐 10일차 뭐 이런 때 받으셔야 되고, 예, 그런 게 있으니까 그렇게 일단 이해를 하시면 되고, 좀 길어요. 굉장히 길고 제가 읽어드리면 더 복잡하실 것 같아서 저희 텍스트 뉴스를 참고하세요. 예, 그게 편하실 거예요. 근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일단은 백신 2차까지 맞고 14일 격리, 접종 후가 지난, 예, 분들이었으면 좋겠어요. 그 전에는 모든 게 막 꼬여요. 일단 외국 나갔다가 우리나라 올 때도 얘기가 좀 꼬이잖아요. 그죠? 꼬이니까. 그리고 우리나라 좀 좋아진 게 2주 안 지나도 일단 백신 2차 맞고 나간다 사이에 2주가 지나면 들어올 때, 귀국했을 때 자가격리 면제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백신 2차까지 다 맞고 14일 지난 후부터 얘기가 되는 걸로 모든 게 그렇게 시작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답이 없어. 그죠? 복잡해지기만 해요. 자, 월요일자죠. 그래서 오늘 칼럼 오늘 또 소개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서서히 앞이 보일 듯 말 듯 코로나 팬데믹 상황이 기기묘묘합니다. 어느 순간에는 문득 문득 누군가 고의적으로 존재하지도 않는 변이를 만들어내는 것 같은 의심도 듭니다. 때로는 실체가 있긴 있는 것인가 하는 의구심도 마음속에서 튀어나옵니다. 모든 것이 다 불안한 상황이 길어지니 생기는 일종의 마음의 병이라고 핑계대는 편이 차라리 속이 편할 것 같습니다. 모든 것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길어야 1년이겠지 하던 위기 속 낙천이 염세로 변하고 있습니다.
쌓아놓은 재물이 많은 이들은 이참에 쉬어가던지 혹은 그만두던지 낙천의 연속을 영위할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한 이들의 염세는 아마 올해에도 끝이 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마치 전쟁터 같습니다. 당사자에겐 미안하지만 한 명 한 명의 퇴직 소식이 마치 전쟁터에서 운명을 달리했다는 소식으로 들립니다. 그나마 이직에 성공했다는 소식은 조금은 안전한 다른 전장으로 배치됐다는 소리로 들립니다. 최고위 임원급의 현장을 떠난다는 소식은 전쟁 중 이런저런 이유로 현역에서 물러나 따뜻한 민간의 품으로 돌아간다는 소리처럼 들립니다. 승전보도 들립니다. 관광을 재개하거나 국경을 다시 연다거나 하는 소식들입니다. 항공운항 재개 소식은 대단한 무기의 공급이나 식량이 보급된다는 소식으로 들립니다. 코로나19 발생 직후 이런저런 이유로 연락이 닿지 않는 이들은 마치 피난 중에 정신없는 상황에서 어디론가 사라져버린 이들 같습니다. 말도 안 되는 죽음의 전쟁터에 스스로 뛰어들고 있는 이들도 있습니다. 바로 디지털과 스타트업이라는 신무기를 장착했기에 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 당초 종전을 기대했건만 코로나19와 함께 지내야 하는 휴전으로 갈 가능성이 농후해 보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약간의 불편함은 감수해야 할 듯합니다. 진짜 휴전을 겪고 있는 우리는 그 휴전의 불편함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진짜 전쟁의 시작과 끝은 인간에 의해 결정되는 것처럼 이번 전쟁의 끝도 인간에게 달려 있습니다. 처음 맞이하게 될 휴전 상태에서의 여행입니다. 어떤 모습으로 만들고 어떤 자세로 임해야 하는지 잘은 모르겠지만 태도의 문제라기보다는 적응의 문제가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코로나19가 길어져서 지겹죠. 하지만 지겨움에도 적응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